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 드림 공동체 주관 세대 통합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예배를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요. 오늘 제가 들고 온 말씀은 사실 우리 아이들의 여름 캠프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는 약간 리뷰가 될 수 있는 시간, 다 까먹지 않았다면 <laughs> 리뷰가 될 수 있는 시간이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함께 울림이 되는 설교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기억이 나면 저 기억나요 하고 호응과 대답을 함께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먼저 성경 본문을 읽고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1절인데요. 제가 18절부터 20절까지 읽을 테니 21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성도님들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시나요? 아, 잘 알죠? 우리 친구들 되게 잘 알아요. 뭔가 두 가지의 얼토당토 않는 이 질문을 가지고 열심히 고민하게 하고 또 고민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하 웃으면서 즐기기도 하지만 돌아서면 여운이 남는, 저는 해악이 있는 질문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마음 열기 시간으로 잠깐 이 밸런스 게임 몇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고, 아, 네. 따단. <laughs> 돌아가 주세요. 네. 자, 급동을 30분 정도 참을 수 있는 능력. 하루에 3회는 10m 정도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는 능력. 어떤 거를 좀 갖고 싶으실까요? 아, 두 번째요. 아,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좀 젊어서 아직 급동이 없나 봐요. <laughs> 네. 아, 네. 좀 옆에 우리 성도님들 같이 한번 넌 뭘 할 것 같니? 막 이렇게 한번. <laughs> 저라면 사실 저는 급동입니다. 급동. <laughs> 네, 아, 이런 거 좀 고민되지 않겠어요? 급동을 30분이나 참을 수 있어요. 30분이나. 엄청나죠? 아니에요? 자, 그럼 조금 생각해 봅시다. 그 다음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안 넘어가나 봐요. 네. 넘어가 주세요. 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누가 다음 역에 내릴지 아는 능력. 그리고 1km에 있는 맛집을 찾아내는 능력. 아, 두 번째 거 우리 친구들이 지하철 버스를 안 타요. <laughs> 네, 아, 저는 첫 번째 건데, 아, 이거 참. <laughs> 맞아요. 지하철에서 누가 다음에 내릴지 제가 아침마다 그렇게 눈치 싸움을 하는데 집니다. 네. <laughs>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걸 고르실지 좀 궁금하네요. 자, 세 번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5초 후의 미래를 보는 것. 5초 전에 과거로 돌아가는 것. 아, 두 번째요? 두 번째, 과거로 돌아간다. 첫 번째요. 첫 번째. 이거 약간 분분해요. 아, 저도 좀 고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두 번째. <laughs> 네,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분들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한번 볼까요? 평생 사랑하기, 평생 미워하기. 아, 둘 다 어렵죠. <laughs> 이도저도 없습니다. 평생 사랑하기. 평생 사랑하기. 한번 볼 거예요. 지켜보겠어요. <laughs> 네. 네, 아, 우리 이렇게 재밌자고 한 게임인데 사실 네, 좀 어려웠죠. 이러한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난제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상 최대 어려운 문제는 무엇일까? 아무도 풀지 못한 수학 문제일까? 혹은 자, 제가 이미지를 하나 딱 줄게요. 막 괴로워. 이분은 누구냐면요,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최대 난제가 뭘까요? <laughs> 오늘 점심은 뭐 먹지? 너무 괴로워요. 맨날 저한테 물어보는데 너무 괴로워요. 오늘 점심은 뭐 먹지? 지상 최대의 난제가 아닐 수 없겠죠. 근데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햄릿의 작품을 통해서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라고 얘기했대요. 이게 단순하게 그냥 죽어 살아 이게 아니라 사는 가운데 고통이 있어서 사는 것도 너무 힘든데 죽음은 죽음 이후의 삶도 나 잘 모르겠어. 이 고통이 끝날지 계속될지. 그래서 이러한 존재의 단순한 생존이 아닌 이런 존재적인 철학적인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 바르게 살아가는 것인가? 네, 그래서 우리 특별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크리스천이라고 불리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거 우리 친구들이 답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리뷰이기 때문이죠. <laughs> 뭘까요?
하나님처럼, 그렇죠. 우리 되나요? 안 되는 거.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따라 살기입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따라 살기 왜? 왜냐하면 우리가 크리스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21절에 보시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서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그리스도인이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리스도인은 크리스천이라고 불리는 그리스도인은 약간 이거 좀 유식해 보이려고 가져와 봤는데요. 헬라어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 거 보셨어요? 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을 부른다고 합니다. 사실 초대교회를 약간 세상 사람들이 놀리고 조롱하기 위한 의미였을 수 있지만 우리가 받아들이기는 우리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고백한 사람들이야. 예수님을 따라 살 거야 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의 고백처럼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계명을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이 바로 크리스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그냥 사람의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하듯이 하는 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천이라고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예수님을 본받아야 하는 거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쓰고 있어요? 안 쓰고 있어요? 아유, 네, 쓰고 있어요. 아니, 넘어가려고요. 넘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글씨를 조금 천천히 써가지고. <laughs> 네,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인가 라고 하면 우리 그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누구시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렇게 찬양도 있는데, 아, 전능하신 하나님, 네. 아, 넘어가도 돼요? <laughs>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된대요. 자, 우리 한번 곰곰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넘어가 주세요. 네. 자, 우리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이 너무 귀엽죠. 예수님이 이러저러 저러한 일들을 하셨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 순종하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고, 하나님 또한 우리 사람들을 섬기시고, 또 늘 기도하셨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하면 이렇게 네 가지 정도 키워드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신지 알겠어. 그래, 성경을 통해 예수님의 일도 알겠어. 근데 나는 2025년을 사는 사람인데 예수님의 시대도 아니고 예수님처럼 목수도 아니었고 예수님처럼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야 라는 약간 고민과 약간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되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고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것을 저희가 이제 힌트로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 주제로 계속 했던 건데요. 이 찰스 M. 셸던 목사님이 이제 쓰신 소설이에요. 기독교 고전인데 원래 원제는 In His Steps라고 해가지고 주의 발자취를 따른다 뭐 이런 의미였는데 우리 한국에 와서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제목으로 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국말로 되어 있는 책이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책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1896년, 굉장히 옛날이에요. 미국의 작은 교회에서 시작한 질문이 탄생했습니다. 이 저자인 찰스 목사님께서 회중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삶의 모든 결정 앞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먼저 묻는다면 당신의 삶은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중들이 그 안에서 진지하게 이 질문을 고민했던 회중들의 삶이 변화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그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 작가의 상상력과 각색을 통해서 만들어진 책이 바로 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책의 줄거리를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미국이에요. 미국의 레이먼드라는 교회인데 이 제일교회가 주된 배경이 됩니다. 여기는 성도님들도 되게 많고 부자도 있고 저명한 인사들도 있고 막 그런 굉장히 지금으로 치면 대형교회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맥스웰 목사님이 이제 뭐 사역을 하고 계셨는데 어느 날 설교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노숙자처럼 보이는 분이 와서 막 목사님 저 혹시 일자리가 있을까요? 라고 하신 거죠. 근데 목사님이 어디 일자리를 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 죄송한데 저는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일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동네에서 말고 다른 동네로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고 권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주일이 되어서 이제 설교를 마치고 그 설교가 주님을 따르는 삶이라는 설교였거든요. 주님을 따르는 삶을 맞추고 이제 찬양을 하는데 하기 전에 이 분이에요. 이분, 이 노숙자처럼 보이시는 분이 딱 이렇게 저 잠깐만요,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면요, 저는 오래전에 직장을 잃었고 아내도 넉 달 전에 약 한 번 쓰지 못하고 병으로 죽었습니다. 저는 하나뿐인 딸을 키울 수가 없어서 고아원에 맡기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찾아다녔는데 저를 거들떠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더군요. 오직 목사님만이 다른 곳에 가서 일자리를 찾아보라고 말씀해 주셨을 뿐입니다. 제가 교회를 보니 모두 부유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를 도와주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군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을 원망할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그저 꼭 한 가지 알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일어선 겁니다. 아까 목사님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좋은 옷을 입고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인가요? 진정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이제 병색이 완연하셨기 때문에 바로 쓰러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 맥스웰 목사님은 한 주간 동안 굉장한 고민에 빠지게 돼요. 자기는 설교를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정작 정말 따르고 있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인가? 라는 고민에 굉장히 빠지게 되고 다음 주에 이렇게 성도님들 앞에서 얘기하게 됩니다. 앞으로 1년 동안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질문을 던지고 선택해서 살아가 보도록 결심해 봅시다. 이것에 결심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자리에 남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 많은 교인 중에 한 몇십 명 안 되는 교인들이 남아서 1년 동안 자신들이 서약을 하게 돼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삶으로 살게 됩니다. 그 안에는 신문사 사장님도 계셨고요. 또 약간 부유한 재산을 상속받은 여성도 있었고, 또 철도회사의 간부도 있었고, 또 사장님도 계셨고, 또 성악 이렇게 달란트가 있는 성악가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각자의 삶 가운데서 그 삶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이 책에 쓰여 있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의 서약을 좀 예제로 가져와 봤어요. 보시면요, 이분은 사업가로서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예수님이 사업가인 나의 입장에 계신다면 무엇을 할까? 아마 이윤 추구만을 목적으로 하진 않을 거야. 온전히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목적으로 사업에 임하시겠지. 그리고 이 사업에 벌어들인 돈은 하나님의 인류의 성과 복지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거야. 그리고 내가 고용한 종업원들은 사랑과의 관계로 존중되어야 하고, 이게 이제 1800년대 쓰였던 거니까 인권을 좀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들도 구원받을 영혼들이지. 그리고 그분이라면 어떤 사업을 할 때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부당한 일은 하지 않으실 거야. 그리고 상호 협조적이고 비이기적인 마음으로 하실 거지라고 이렇게 자기가 자기 생각에 이제 자기의 입장에 되어서 예수님이라면 어떠실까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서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1년 동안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데, 사실 그 내용에 너무 잘 됐어요, 너무 행복해요, 모든 사업이 풍성하게 됐어요 라는 내용이 있다면 우리가 너무나도 안심하고 읽을 텐데, 사실은 이렇게 살아감으로써 사업이 막 망할 위기에 처합니다. 막 사람들이 떠나요. 조롱받고 내 가진 재산들이 없어지기도 해요. 자, 넘어가 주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나오는 내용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결국은 마지막에는 모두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으로 끝을 맺거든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 정도로 이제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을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부부가 앉아 계시다면 여자친구였을 때, 남자친구였을 때 좀 생각해 봅시다. 자, 여자친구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꽃을 선물할까? 뭐 어떤 거를 선물할까 고민하게 되잖아요. 근데 고민할 필요가 없죠. 사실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거, 여자친구가 원하는 걸 해주면 여자친구가 기뻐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 넘겨주시겠어요? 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 알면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성경 가운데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신일 가운데 계속해서 성경을 읽잖아요. 그 성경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시지, 아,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지에 그치면 안 되고 진짜 그 삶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셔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의 제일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웃을 사랑하는 제일 첫 번째 베스트 방법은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 영혼을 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도 전파하고 그 사람의 마음에 안식이 필요하다면 위로와 공감을 해주는 것. 그리고 제가 친구들한테도 소개해 준 적이 있는데 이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는 책은 이제 진화학자가 쓴 책이긴 한데요. 제가 뭐 진화론을 믿는 게 아니고 이런 행동이나 발전에 있어서 진화의 관점도 참고하기 위해서 가끔 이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어떤 것이 결국 종에서 끝에 살아남느냐, 그것이 다정함이라는 감정, 사랑이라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 사랑, 예수님 이웃 사랑을 이미 2000년 전부터 얘기했는데 이제 진화론 학자가 이제서야 발견을 한 것 같죠. 이처럼 세상 사람들도 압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 아까 우리 밸런스 게임 할 때 평생 사랑하기, 평생 미워하기 있었잖아요. 근데 두 가지 모두 인간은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도 고갈되고 미움도 고갈됩니다. 그럴 때 무엇이 필요하냐? 더욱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필요하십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 임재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성령님을 붙잡고 나간다면 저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성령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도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 성경 캠프를 준비하면서 제가 주중에는 이제 외국계 기업에서 사무 일을 하고 있는데 약간 같이 일하는 동료가 너무 빈정상하게 <laughs> 네, 너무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서 제가 또 불의를 보면 이렇게 화가 나는데 너무 그래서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아, 왜 저러지? 아, 왜 저럴까? 이런 마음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내가 어떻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계속해서 제 안에 양심 가운데 죄책감이 들었고, 사실은 최근에 아 그래 그 친구를 사랑하고자 마음먹겠습니다 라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저 사람이잖아요. 눈앞에 보이면 조금 그 미움이 올라오긴 하거든요. <laughs> 그럴 때마다 아, 성령님 도와주세요. 제가 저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ING예요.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저는 기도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저는 앞에 있는 내용 다 빼도 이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 평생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마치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좁은 길을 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나의 유익이 되지 않는 일도 있어요. 오히려 가시밭길이거나 고난일 수도 있죠. 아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다행인 것은 이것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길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오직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리고 구원의 길로 이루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가시밭길이라도 할지라도 우리는 선택을 하고 나가야 하는 거죠. 자, 조금 유식한 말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장폴 사르트르. 유식하려고 했는데 혀가 안 꼬이네요. <laughs> 네, 장폴 사르트르라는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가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A, B, C, D에서 C, B와 D, 이 birth와 death 사이에는 무엇이 있는가? 바로 초이스, 선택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선택들을 하면서 죽음으로 이어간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C, Christ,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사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탄생과 죽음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귀한 참사랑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